그때 너의 사랑과 지금 나의 사랑.
그때 나의 고민과 지금 너의 고민.
지금 여기에서 우리 마음을 함께 듣는다면?
히어히어 너와 나의 플레이리스트 연애의 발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곧 있으면 이 년 차가 되는 여자친구를 두고 있는 <laughs> 준댕입니다.
두고 있는?
두고, 두고 있다는 좀 이상한 말인가?
안녕하세요. 사실 이번에 별로 관심이 없는 꿀차입니다.
<laughs> 이- 이번 차에 별 관심이 없대.
안녕하세요. 저는 관심이 많은
뭐에 관심이 많죠?
어제 남자친구와 백 일이 된 네, 솜돌이입니다.
백 일. 아, 축하드립니다. 박수, 박수 치란 말이야.
이번 주제는 사랑인데요. 또 이십 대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연애, 사랑, 썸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제를 정하게 됐습니다. 근데 준댕님은 <laughs> 갑자기 당황하셨나요?
네.
데이트할 때 주로 어떻게 하세요? 좀 오래 되셨으니까.
아, 저희는 서로 영화 좋아해서요. 영화 보고요. 서로 영화 가지고 논쟁을 합니다. 이 영화가 최근에 곡성 보고 논쟁하고 전, 저는 별로다, 여자친구 좋다 얘기하고 그런 아니, 좋아하는데 별로야 이게 괜히 트집 잡는 그런 거 그렇게 하고 또 영화도 보고 밥 먹고 예, 예, 그런 정도네요.
아, 아 별로셨어요? 아, 음, 음,
영화를 자주 많이 봐요.
음, 그러시구나.
뭐 하시길래요?
아, 저는 일단 자주 만나지는 못하는데 바빠가지고.
네, 네.
근데 일단 둘 다 먹는 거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엄청 육식 팔아서 진짜 뭐 일주일에 한 세 번 삼겹살 먹은 적도 있고요.
어, <gasps> 진짜요?
네. 거의 만날 때마다 삼겹살 먹은 적도 있고.
헐,
그래서 뭐 먹으러 가면 항상 고기가 있는 걸로 <laughs> 먹게 되더라고요.
우와.
그리고 뭐 영화도 보고 얘기하고 저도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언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서로 의견을 교환하고.
남자친구랑. 음. 교환을 하는데 점점 감정이 <laughs> 조금씩 들어가면 그쵸.
아, 그래요? 그런 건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한 명 소화, 소외되고 있어요. <laughs> 이게 꿀차가 <laughs>
사실 여기 세 명 있습니다. 두 명 있는 걸로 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떤 거 주로 하고 싶으세요? 여자친구.
아, 하고 하신 거요? <laughs>
장래희망.
제 소원은 아니, 이런 식으로 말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저 저는 저도 먹으러 다니는 거 좋아하거든요. 줄 서서 먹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어, 저는 진짜 싫은데 한 번도 그런 적 없어요.
음.
아, 진짜요?
저도 줄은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맛있는 게 있다면
음.
여자친구가 줄 서서 맛집 가서 먹고 싶다.
네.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아, 네.
<laughs> 아, 맛집 한번 가죠.
아, 우리끼리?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소원, 소원을 이룰 수가 없는데 여자친구랑 가
반쪽 소원이라도.
맛집은 많으니까요.
맛, 예, 맛집은 가면 되죠.
그럼요.
오늘 맛집 특집이 아니고 연애 특집이니까 일단 네.
그럼 일단 제가 제 첫 사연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미숙하고 성숙하지 못할 때 불현듯 소리 소문 없이 찾아오는 것. 겪게 되는 아픔의 크기만큼 나를 단단하게 만들고 성장하게 만드는 미묘한 것. 이십 대 중반이라는 제법 늦은 나이에 그렇게 불쑥 시작된 서투른 첫 연애와 사랑은 저에게 많은 의미와 흔적을 남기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새로웠지만 그만큼 짜릿하기도 했고 감정이 깊어지는 만큼 서로가 서로에게 삶의 특별한 일부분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연결되어 물들어 간다는 것의 느낌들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없이 크고 무겁게만 느껴져 영원히 변하지 않고 금가지 않을 것만 같았던 것들이 어느 한순간 한 지점들에서 갑작스럽게 무너지고 서로에게 점점 희미해져가는 추억의 작은 이미지들로서 잊혀가는 아픔도 경험했습니다. 이 음악은 저에게 많은 것들을 느끼고 생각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제가 그 친구에게 주었을 상처의 크기와 내가 그 친구로부터 받았었던 아픔들, 많은 것들이 미숙하고 순수했기에 서툴고 어색했지만 그만큼 설레이고 풍부할 수 있었던 기존에 느껴보지 못했던 다양한 감정들. 그랬기에 내게 보다 특별한 가사와 의미로 다가오는 이 음악을 항상 곁에 두고 들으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관계를 맺고 새로운 사랑을 하기 시작할 때 늘 저 스스로에게 다짐짓게 만들고 지금 이 순간 찰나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한 시간들인지 생각하게 만드는 성찰의 노래입니다. 리사의 사람들은.
사람들은 쉽게 타인의 이야기를 하며 못난 마음을 보인다. 사람들은 아무 이유 없이 상처를 주고 모른 척 지나쳐간다. 알 수 없는 이유로 내게 남겨진 상처를 보며 사람들을 생각해본다. 알 수 없는 이유로 나를 얘기하는 사람을 보며 남겨진 상처를 본다.
리사의 사람들은 듣고 왔습니다. 이 사연자, 이 사연 작성자분은 이분과의 연애를 통해서 뭔가 많이 느낀 게 많으신가 봐요. 지금 구구절절이를 써주셨는데,
지금은 그, 그 이별을 한 걸로 이해가 되네요.
그쵸, 예, 그런 것 같은데.
좋으신 분 만나야 되죠.
근데 진짜 마음을 다해서 누구를 좋아하고 나면은 확실히 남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내가 어느 정도로 뭐 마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어느 정도로 열심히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인지, 이것도 사실 노력이잖아요. 어떤 면에서 관계니까 관계를 지속하고 하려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한 건데 남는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추억을 했을 때 그 초반의 설레임과 그런 두근두근한 감정들 있잖아요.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연애 초반에, 그렇죠.
예, 그쵸.
연애 초반과 그 연애 직전에, 썸 직전에 그때가
음, 그쵸. 그, 그때 그 느낌이 너무 소중한 것 같은데, 꿀차 씨 사연도 약간 그런 사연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
네. 제가 가져온 사연은 연애 초반에 풋풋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사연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 감정을 한번 다시 느껴보고 싶네요. 잘 읽어주세요. <laughs> 네, 풋풋하게.
이거 사연 제목이 영원할 나의 사랑 노래인데
예. 음.
음.
영원할 나의 사랑 노래인지 영원한 영원할 나의 사랑 노래인지 잘 모르겠네요.
예.
음, 노래가 영원한지, 내 사랑이 영원한지,
예.
어.
그래가지고
그런 노래 하나씩 있으세요?
뭐요?
그 뭔가 <laughs> 사랑 노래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랑 노래? 사랑 노래 많아가지고 사랑꾼이어서.
음.
예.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가사부터 멜로디까지 너무나도 완벽하게 내 취향 저격인 노래다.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 사랑이 넘쳐나는 느낌이다. 연애 초반에 풋풋한 느낌을 담은 곡인데 한 사람과의 연애의 시작이지만 그 사람과 연애의 마지막을 꿈꾸는 가사가 너무 마음에 든다.
노래를 들을 때 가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늘 가사가 정말 마음에 들면 멜로디가 아쉽고 멜로디가 좋으면 가사가 아쉬웠다. 그런데 이 노래만큼은 가사뿐만 아니라 멜로디 그리고 노래에서 풍겨지는 감성이 너무 예뻤다. 사랑이란 감성에 메마른 사람들이 들으며 잠자던 연애세포를 깨워줄 노래가 될 것이다. 주관적인 의견이지만 내가 들었던 사랑 노래 중 가장 풋풋하고 설레는 노래가 아닐까 싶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매일매일 들었던 곡이며 내가 하는 사랑의 테마곡으로 선정하고 싶다. 소울스타의 연애의 시작.
첫 장부터 어려워 덮어둔 연애의 시작이란 책을 펴 너 데려다 주고 밤을 새워 다 봤어. Yeah.
난 말이야 뭐랄까 사랑만 사탕을 물고 있는 것처럼 네 생각만 하면 입술 끝이 달달해.
잘 될 것 같아 우리 둘.
매일매일 너의 첫 표정을 본다면, 매일매일 너의 잠투정을 본다면, 내일 없는 것처럼 할 일 없는 것처럼 너랑 나랑 사랑했으면.
베이비 베이비 너도 내 마음과 같다면, 베이비 베이비 너도 내 생각이 난다면, yeah. 내 아침의 시작을 내 연애의 시작을 함께 할 수 있음 좋겠어.
소울스타의 연애의 시작 듣고 왔습니다. 뭐 사연자뿐만 아니라 누구나 자신의 영원한 사랑 노래 하나쯤은 다 마음속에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준등님은 그런 노래가 있나요?
어, 저한테 사랑 노래라 하면은 지금 만나고 있는 뭔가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던 노래였었는데, 차 안에서 같이 들었던 브라질의 아티스트 <laughs> 까에타노 벨로소의 꼬까꼬이자라는 곡이고요.
아,
무슨 뜻인지 저 잘 몰라요. 청취자분들 혹시 이게 어떤 노래인지 궁금하시면 찾아보세요. 까에타노 벨로소의 꼬까꼬이자. <laughs> 네, 이번에는 어떤 다른 사연자의 사랑 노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해요. 어, 예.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 플레이리스트를 시작하는 곡입니다. 원래도 잔잔한 노래를 좋아해서 그런지 이 노래를, 어, 자주 즐겨 듣습니다. 이 노래를 자주 즐겨, 자주 즐겨 듣는 이유는 이 노래를 들으면 저의 남자친구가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이 노래의 가수를 알게 된 것도 바로 남자친구 덕분이었습니다. 작년 봄 동아리에서 만나서 인연을 만들었던 저희는 자주 코인 노래방에 가서 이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어, 그, 그러던 중 남자친구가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을 듣게 됐고요. 이렇게 가사가 콕콕 박히는 노래는 처음이었습니다. 이 노래는 이별에 관한 노래인데 이별의 애틋함과 슬픈 그 마음이 들려오는 듯한 가사에 매료되어 노래가 끝나자마자 저는 남자친구에게 아, 이 노래 너무 좋다 라고 호들갑을 떨었던 것 같습니다. 이별 노래인데. 그리고 나서 종종 이 노래를 듣기는 했지만 아, 본격적으로 이 노래에 제가 빠지게 됐던 것은 저희 남자친구가 군대에 갈 때쯤이었습니다. 아, 물론 지금 헤어진 건 아니고요. 어, 이 가사 속에 다신 못 보잖아 이렇게 사랑스러운 너를 이제 다시 볼 수 없잖아 라는 가사가 있는데 어, 한동안 맘 편히 보고 싶을 때마다 볼 수 없는 상황을 너무나도 잘 드러내는 것 같아 어, 청승맞지만 군대에 있는 남자친구를 그리면서 친구들이랑 코인 노래방에서 제가 불렀고 부르던 와중에 또 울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군대에 있는 제 남자친구가 생각날 때마다 이 노래를 듣고 있고요. 지금 이제 남자친구 군대 간 지 두 달이 됐는데요. 아이고, 지금도 여전히 습관처럼 이 노래를 가장 먼저 하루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틀곤 합니다. 정준일의 고요.
물 넘기는 소리만 들려 아무 할 말 없이 바라보기만 할게. 다신 못 보잖아. 이렇게 사랑스러운 너를 이제 다시 볼 수 없잖아. 너를 안고 있는 소리만 들려. 아무 할 말 없이 느끼고 싶어. 너의 온도, 너의 촉감, 머릿결과 너의 귀는 듣지 않고 만지고 싶어. 자, 그대 일어나면 이별이 시작돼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아직 애인이죠. 세상이 멈춘 듯 이렇게 굳은 채로만 공원의 조각들처럼 언제나 지금 이대로. 어. 자, 이제 고개 들어 이별을 시작해요. 손끝에서 떨어지는 순간 외면할게. 눈물은 안 돼. 그 소리 들을 수 없어. 그 모습 볼 자신 없어. 이 고요 속에 이별에.